저는 지금 구독자 1만 이벤트로 공지드렸던 그립톡 나눔을 하러 이제 카페로 갈 겁니다. 제가 카페에서 일하면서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그립톡을 나눠드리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카페로 가야 되는데 와 너무 떨린다. 아무튼 옷도 이쁘게 입고 오랜만에 화장도 좀 하고 좀 설레는 마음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진짜 대박이다. 진짜 너무 감사해요.
저 이훈 배우님 영상 만드신 거 네, 그래가지고 팬이에요.
그때부터 보신 거예요? 감사합니다. 아 진짜요? 감사합니다.
릴스 다 봤어요.
진짜요?
진짜요.
어떤 게 제일 좋았어요?
일본 여행 간 거, 그 인형 뽑기 하는 거 계속 봤어요.
여행 가는 또 꼭 찍어 다 올릴게요.
진짜 맨날 찍어주세요.
그럴게요. 네, 그리고 또
우리가 정욱 씨 만나러 일본에서 왔어요.
일본에서 왔다고요? 감사합니다. 커피 지금 더치 말고 못 드릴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? 더치로 일단 드릴게요.
그립톡 받으러 왔는데. 아! 팬 서비스 중이야.
지금 끝났고 오늘 받은 선물들 친구들이 <laughs> 세팅해주고 있어요. 아 진짜 행복하다. 나 이렇게 많이 받아도 되는 걸까?
뭔가 부피감 있어 보이고 바닥에 내려놓을까?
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
아, 아니, 제가 죽고 있었어요.
지금 선물이 정말 너무 많아서 지, 저 선물 쓰레기만 이렇게 나왔어요. 그리고 꽃 같은 것도 이렇게 모아도 이렇게 이쁘고 저 정말 그리고 빵 같은 거 지금 친구들이랑 언박싱 하면서 바로 먹고 있는데 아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까면서 찍을 생각을 못 해가지고 그래서 일단 지금 선물 받은 거 카테고리별로 냉장고에 넣어야 될 거 그리고 이렇게 편지 그리고 뭐 이런저런 물품 다 정리하고 있어요. 그때 받았던 편지는 이렇게 제 방에 있는 타공판 벽에다가 이쁘게 붙여놓고 매일매일 보고 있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뭐라 해야 돼? 아버지 생신이라서 가족들이 다 모였고요. 아버지는 지금 우리가 모아놓고 <laughs> 친구들을 만나러 가셨기 때문에 일단 저희끼리 밥을 먹고 아버지한테 직접 케이크를 찬 누나 준비를 했는데 이제 아이싱이라고 하나? 아이싱을 하면서 네, 이렇게 시간을 보낼 거예요. 케이크 만드는 거 재밌겠다.
수당 케이크를 가토 쇼콜라를 사왔어.
잘했어.
완전 맛있겠지?
너 싫어하는 초코.
완전 맛있지. 원래 아빠가 먹고 싶은 케이크 말고 우리가 먹고 싶은 거 사오는 거잖아.
내가 초코 좋아. 네.
똥쟁이는 여기 앉아 있으면 안 되는데?
똥꼬 냄새 맡아봐. 냄새나.
아 진짜 브이로그 진짜 다 왜 그래?
아, 찍고 있어?
<laughs> 저 고양이 이 이루라는 친구는 절 싫어합니다. 이루야.
추루해요, 추루.
추루? <laughs> 눈 이쁘게 뜨는 거 봐, 갑자기 추루하니까. 간사한 자식. 고기 고기 단백질 단백질.
나는 진짜 건강한 것 같아. 코로나도 다시 재유행을 가면서 아직도 안 걸렸어.
내가 봤을 때 나 면역자야. 코로나 좀 심각했잖아. 그럼 정부에서 나 납치해서 이제 막 인체 해부하면서 백신을 만들자 이러면서 하고 그랬을 거야.
영화를 너무 많이 봤거든.
말이야.
고기부터 먹어. 그건 아직 조금 더 끓여야 않을까?
음, 막 맛있다.
맛있다.
음, 그래?
그리고 이거 이 엄청난 양의 고기
이거 소스를 엄마가 다 만들었는데 먹어봐라.
소스.
음,
우리 아이싱만 할 건데 누나가 저 너무 많이 구워서 여기 튀어나왔대.
싱이 뭐야?
누나 아이싱이 뭔지 몰라?
응, 저거 통통하는 거.
에이 여기 위에다가 크림 올리고 이제 이쁘게 꾸미는 걸 아이싱이라고 할 거야. 맞아?
너무 딱딱하네.
엄마 엄마 나 이거 찍고 있는데 이렇게 가리면 어떡해요?
엄마 한 입 해봐.
이거 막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야?
음, 맛있다. 음, 맛있다.
하얀 거짓말.
맛있어?
응, 진짜 맛있어. 이거?
응응. 그거 가운데 왜 잘라?
나 얼굴 좀 먹자.
맛있게 생겼다.
아, 땡땡 버그.
안에 크림.
저렇게, 야, 저렇게 빵이 딱딱하기 힘들다고?
아 크림 넣으려고?
아니,
누나 팔 근육 생기겠다. 이 케이크의 내부 귀엽군.
아, 크림이 부족하겠다는데.
정지랑 나랑 케이크 취향이 똑같군. 대화를 계속해, 이렇게 알았어.
누나 크림을 넣은 거야?
없어.
그니까.
어, 어떡해?
나, 나 해보면 안 돼?
아, 그래?
내가 한번 열심히 펴볼게. 뭔가 이상한데?
아, 진짜 못하는구나.
해봐.
보기,
해봐. 아 누나 해봐 여기 해보라고.
보기 싫어.
우리 아빠의 생일을 망치는 거지 않을까 싶긴 해.
나는 잘하는데?
지금
초등학생.
잘하는 거의 기준이 뭔지 물어봐도 될까?
내가 보여줄까?
모양이 위에 이쁜 거.
와, 와, 그건 다르다.
오. 근데 버터가 안 녹았어.
그러니까 버터가 덩어리져 있어가지고.
아빠가 지금 못 사랑해요?
아 근데 크림을 이거밖에 안 해놓으면 어떡하라는 거야. 바를 게 있어야 바르지.
라떼 아트 할 때도 이거 하잖아.
응응. 나름 그럴싸한데? 사람들이 왜 돈 주고 케이크 사는지 알 것 같아.
어. 어, 망한 느낌이야. 어떡해?
<laughs> 하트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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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어 누나 왜 그래?
뭐, 뭐를?
아빠의 케이크가 망가졌어 엄마.
엄마?
이거를 이렇게 붙일까, 종이?
아니, 어디에 있어?
아 붙이면은 크림이 다 떼질 거야. 그냥 초코를 딱 깔자. 어쩔 수 없지 뭐.
아, 그래? 이거를 이렇게 통통통통 해야 돼. 손으로 하면 안 돼.
아빠가 이걸로 사랑을 느낄 수 있을까?
어, 영어로 쓸까?
아니 그냥 한국어보다 영어가 빨리 끝날 것 같은 love you 쓰자. Love you도 Y O U 말고 U.
LUV.
내가 밑에서 U 만들고 있어.
어?
딸.
웬일이야?
아빠 웬일이야?
왜 이렇게 일찍 왔어?
한번 먹어라. 나 초밥 안 먹어.
잘 지냈어?
우리 빨리 해야겠다. 네 아빠 잘 지내셨어요? 아, 아, 아우. 왜 이렇게 모든 게 불안할까 우리는? 어? 어 근데 여기 옮기니까 나름 이쁜데?
그렇지.
결과 보고 바로 갈게요.
초 몇 개
그랬어.
어.
해야 돼?
음.
아빠 62. 22년이니까 61.
11.
근데 얘 초는 왜 또 이렇게 짝짝이야? <laughs> 아빠 정말 이거 보고 행복하시겠지? 만 611세. <laughs> 이거 좀 케이크 괜찮은 거 맞아? 케이크 마음에 드세요?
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마음, 정성이 중요한 거지.
야.
아빠 611세야?
그니까 이거 611세 같다니까 이거?
아 너무했다. 아빠. 아빠의 첫 느낌을 얘기하면 얘 몽골리안
네.
잘했지?
텐트.
잠깐 먹으래.
징기 징기스칸이 유럽을 정벌할 때 세웠던 그 텐트의 모습. 아빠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 크림도 없고.
모자라서.
아니 자꾸 여기서 이 케이크의 좋은 점을 발견하려고 하시는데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이것 때문에 안 돼. 그런 그게 안 되잖아. 너무 고마운 거지. 엄마를 닮아줘갖고.